할렐루야. 아, 오늘 구 장 우리 팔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짧은 말씀이라서 오늘 제가 읽고 우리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을 보시면 어, 그 하늘에서 나던 그 음성이 또다시 말을 합니다. 어, 그 음성이 어떤 것을 요구합니까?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라고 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앞서서 우리 어젯날에 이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존재가 어떤 존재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아, 힘센 다른 천사, 하늘에서 내려온 구름, 무지개, 뭐 등등 결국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할 수밖에 없다라고 그렇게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 예수님에게서 이 예수님에게 손에 쥐어진 이 두루마리를 이 요한이 취하는 장면이 오늘 말씀에 등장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요한이 이 말씀을 취하는 것, 이 두루마리가 그럼 어떤 것일까? 여러분, 사실 이 예수님께서 이 두루마리를 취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일까요? 바로 이 일곱인 환상에서 이 일곱인으로 봉인된 이 두루마리를 아, 아무도 능히 감당할 자가 없는, 아무도 보거나 풀거나 할 수 없는 그 봉인을 취하시는 분이 있죠. 그리고 그걸 풀어내시는 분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이죠. 자, 그 예수님의 장면을 우리가 돌아갈 필요가 있더라는 거예요. 자, 어딥니까? 바로 계시록 오 장 말씀입니다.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이 오 장 말씀에 보면은 어, 이거 진짜 아무도 어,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다라고 오 장 삼 절에 보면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아무도 합당한 자가 없는데 정말 그렇습니까? 합당한 자가 있습니다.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이시죠. 자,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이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이것을 취할 수 있는 어, 합당한 이유가 뭐예요? 이 계속해서 나오는 이야기가 뭐예요? 육 절 말씀 보시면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예, 일찍이 죽임당한 어린 양이기 때문에. 또 구 절 말씀 보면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도다. 왜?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러니까 죽임당하심으로 이 백성들 속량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일곱 봉인을 떼기에 합당하다라는 거예요.
그런 고난과 죽으심과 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것이 합당한 분이 바로 누구시다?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분이 취하셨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취하신 두루마리를 이제 누가 취하는 거예요? 요한이 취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얘기는 뭡니까? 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 생명을, 당신의 백성을 속량하신 아, 주님이시기 때문에 이 두루마리를 취하시기 합당하셨는데 이제는 요한이 이걸 취, 취해요. 물론 그만한 요한이 합당하거나 한 건 아니겠지만 이건 뭘 이야기하는 거겠어요? 요한이 뭐에 대한 대표예요? 교회에 대한 대표겠죠. 예수님이 아, 십자가를 통해서 이 당신의 백성을 속량하신 그 일들에 이제 교회가 동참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어떤 하나님의 이 계시된 말씀이 성취되는 그 일들 가운데 누가 동참한다? 교회가 동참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두루마리는 또 뭘로 이해할 수 있어요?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보면 그 말씀을, 이 두루마리를 어떻게 하라고 해요? 먹어버리라 라고 합니다. 먹어버리라. 자, 근데 먹는데 어때요? 그 말씀이 내 배에는 쓰나 내 입에는 꿀같이 달 것이다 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 말씀이 입에는 쓰대요. 먹을 때는 너무 달콤해요. 너무나 좋아요. 자, 그런데 뱃속에 들어가서 이 나중에 소화될 때는 쓰다라는 거예요. 왜 쓸까요? 여러분, 이 두루마리를 취하는 과정 가운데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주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아, 당신의 백성을 속량하는 일들이 있었죠. 자, 그러면 그 일들에 동참하는 하나님의 백성, 교회에게는 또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함께 십자가의 길에 동참해야겠죠. 여러분, 결국 그리스도께서 주신 이 두루마리를 교회가 취하는 일들은요, 결국 또 뭘 이야기하는 거냐면 주님이 걸으셨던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역시 동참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배에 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구원 사역을 방관하고 그것을 그냥 즐기는 존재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어때요? 그 일들 가운데 함께 동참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혼자 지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그 길을 따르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이 십자가의 길에 함께 주님이 걸으셨던 그 길을 함께 동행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뿐만 아니라 십일 절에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여러분, 우리가 또한 어떻게 해야 되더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예언해야 한다. 선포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여러분, 우리가 선포하는 이 메시지, 이 두루마리 메시지를 통해 뭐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어떤 일이 벌어져요? 많은 백성들이 구원하는, 이미 주님이 이루신 두루마리 어떤 그 두루마리를, 어, 두루마리를 취하시기에 합당하신 이유가 뭐였어요? 그분의 십자가 사역으로, 그분의 죽으심으로 많은 백성을 속량했습니다. 자, 그 일들에 동참하는 우리는 뭐라는 거예요? 두루마리, 그 하나님의 복음의 말, 메시지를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 하나님이 택하신 족속들을 하나님의 이 백성으로 우리 영, 들어오게 하는 그런 역할들 우리가 감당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결국 이 막간의 이야기 안에서 힘센 천사를 통해 우리에게 던져주시는 이 메시지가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이 취하신 이 두루마리를 우리가 또한 취하게 된다. 그런데 이 두루마리는 뭐다? 아, 입에 정말 달콤한 메시지지만 실제로 우리가 그걸 소화해낼 때는 고난이 따를 수밖에 없다. 우리에게 십자가의 길을 걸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동시에 우리는 그 십자가 복음을 증거해야 한다. 여러분, 이 말을 우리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어, 한 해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정말 다짐하고 결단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다면 뭘까요? 복음 증거하는 거겠죠. 그리고 복음대로 살아가야 되는 거겠죠. 그런데 복음대로 살아가는 게 어때요? 당장 그 말씀을 들을 땐 좋지만 실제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는 우리는 날마다 고통스럽습니다. 정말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면 고난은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는 고난이라는 거는요, 내 죄 때문에 겪는 고난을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십자가의 고통이에요. 생명을 위해 겪는 고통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어, 이게 젊은 세대들 뭐 결혼을 했거나 결혼을 해, 결혼하지 않았거나 혹은 결혼해서 아직 결혼, 아, 자녀를 갖지 않은 그런 지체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꼭 자녀를 가지시라. 왜요? 왜? 여러분, 자녀를 갖는 것만큼 이 십자가에 대한 거의 이해가 깊이 되는 게 없어요. 어, 뭐 저는 그렇지 않았지만 아내를 보면 그래요. 아, 이 자녀를 위해서 야, 사람이라는 게 이만큼의 희생을 할 수 있구나. 그리고 결국 그 희생을 통해서 뭘 얻는 거예요? 생명의 기쁨을 얻게 되죠. 그래서 바울도 해산의 고통으로 나왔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녀를 통해서 이, 이 희생과 헌신의 십자가의 가치를 통해서 생명의 어떤 그런 놀라운 잉태를 우리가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우리가 올 한 해 정말 이 말씀을 우리 정말 인내하고 정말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고통스럽지만 그 고통 가운데 결실을 맺는 생명의 그 열매를 맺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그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우리가 정말 생명의 열매를 맺는, 또 그 복음을 증거함으로 생명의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 일들이 고되고 힘들고 정말 그 자녀를 잉태하고 낳는 그 모든 과정만큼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그 일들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얻게 되어지는 놀라운 생명의 기쁨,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장 큰 기쁨인 생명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